예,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충청남도는 오늘 정부의 상생 국민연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도민들에게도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이와 같은 결정이 이루어지기까지 과정과 배경, 그리고 소예산과 지급 절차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지급 결정에 대한 과정과 배경입니다. 우리 도는 정부의 상생 국민지원금 신청 둘째 날이었던 지난 구월 칠일부터 시장군수협의회와 지방정부회의를 통해 상생 국민지원금 추가 지원에 대해 시군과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부시장 부군수회의를 거쳐 정부의 상생 국민지원금에 대한 각 시군의 여건과 여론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였고, 마침내 지난 구월 십칠일 시장 군수님들과의 심도 깊은 회의를 통해 추가 지원에 대한 공동합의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전도민 지원 결정 일 일까지 산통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백 퍼센트 추가 지급은 도 재정 여건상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지역적 형평성 차원에서 일부 시군에게만 지원금을 지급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에 대한 기본 원칙을 세우는 것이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이와 같은 고민 끝에 십오 개 시군이 합의할 경우 도가 오십 퍼센트를 지원한다는 우리의 기본 방침을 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논의 와중에 지원금 추가 지급을 자체적으로 결정한 시군도 일부 있었습니다. 기초단체의 비전과 재정 여건에 따라 국가의 정책을 보완하고 확대하는 지방자치의 당연한 과정이자 순기능이기에 저는 각 시군의 결정을 존중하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십칠일 최종회의에서 저는 시장 군수님 열다섯 분과 진지한 대화와 심도 깊은 토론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충청남도라는 이름 아래 십오 개 시군이 서로 다를 수는 없고 이백이십만 충남도민이 사는 지역에 따라 차등 대우를 받을 수 없다는 데에 서로 합의했습니다. 보편적 복지와 선별적 복지를 떠나 도내 시군 간 불균형과 불평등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는 데 뜻을 모은 것입니다. 무엇보다 K 방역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도민에게 보답하기 위한 지원금이 분열과 갈등의 씨앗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데 깊이 공감했습니다. 또한 추가 지원금이 자영업자 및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 흘러갈 수 있도록 설계한다면 추가 지원금의 목적과 효과도 십 분 살릴 수 있을 것이라는 데에도 목소리를 합하였습니다. 추-, 추가적인 재정 부담으로 도뿐만 아니라 시군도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승적 차원에서 뜻을 함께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도 함께해 주신 황명선 시장군수협의회 회장님과 시장 군수님들, 김영선 도의회장을 비롯한 도의원 여러분, 시, 황천순 시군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의장님과 시군의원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특히 큰 부담이 있음에도 결단을 내려주셔 충남이 하나됨을 보여주신 박상돈 천안시장님과 아산시장님께도, 오세훈 아산시장님께도 깊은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기존 정부의 상생 국민지원금 지원 대상은 백팔십오만 오천백육십칠 명이며 소요 예산은 사천육백오십팔억 원입니다. 금년 유월 말 기준 인구인 이백십일만 칠천사백 명의 팔십칠 점 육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도는 오늘 기존 지급에 제외되어 있었던 십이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육만 이천이백삼십삼 명에게까지 재난지원금을 지원할 것입니다. 총 소요 예산 육백오십육억 원 중 오십 퍼센트를 도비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신청 방법과 지급시기 등 구체적인 절차와 내용에 대해서는 시군과 긴밀히 협의하여 조속한 시일 내에 도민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의회와 시군에서도 전폭적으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번 상생 국민연금 추가 지원 결정의 가장 큰 이유는 지원금 이름, 지원금 이름처럼 상생에 있습니다. 코로나라는 미증의 재난은 계층, 성별, 지역을 불문하고 전 도민에게 닥친 재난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선 충청남도의 방역은 도민 팔십팔 퍼센트만이 이룬 성과가 결코 아닙니다. 일부 시군만의 성과도 아닙니다. 우리 충청남도 십오 개 시군 전 도민이 이룬 성과입니다. 이념이나 철학, 정치적 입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전 도민의 상생이며 하나된 충남의 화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남은 코로나십구라는 국난 앞에서 굳건히 단합할 것입니다. 충남은 그 하나된 힘으로 자영업자 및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비정규직, 저소득층 등 사회취약계층의 삶을 더욱 살피고 물새 틈없는 방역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장 군수님과 함께 충청남도 원팀으로서 더 열심히 도정에 임하겠습니다. 덧붙여 도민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육 일 장항선 전구간 복선을 위한 마지막 퍼즐이 드디어 맞춰졌습니다. 기재부가 장항선 복선 전철화 건설 사업의 웅천대야 구간 복선화를 반영한 총사업비 변경을 최종 승인한 것입니다. 그간 환황해권의 국가 대동맥인 장항선은 신창 웅천 구간만 복선 전철을 추진하고 웅천 대야 구간은 단선 전철로 유예되면서 사업 효과가 반감되는 문제점이 발생했습니다. 서해선 측 운영, 운행 계획이 당초 대구 홍성에서 대구 홍성 익산으로 변경되었고 석문산단 인입철도 건설 사업이 확정됨에 따라 웅천 대야 단선 구간의 선로 용량이 부족해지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었습니다. 이에 우리들은 웅천 대야 구간의 복선을 위해 국회와 청와대, 국토교통부를 상대로 전 구간 복선의 필요성과 타당성에 대해 끊임없이 설득하고 공감대 형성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충남의 노력은 장항선의 전구간 복선화라는 큰 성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장항선은 완전체입니다. 그 기대효과는 전 방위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도민의 수도권과 전라권의 이동이 쉽고 빨라지면 물론 교통망 확충으로 인한 물동량 이동도 확대되고 자유로워질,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더 나아가 궁극적으로는 장항선이 서해선 케이티엑스 연계되어 서해안축 고속철도망 완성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서해선과 경부고속선 연결사업은 금년 내 국토교통부 선도사업으로 사전 타당성 조사가 착수되어 본궤도에 올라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장항선과 연계한 서해선 케이티엑스가 도입된다면 서천에서 서울까지 한 시간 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하며 충청 남부권의 수도권 접근성은 획기적으로 향상될 것입니다. 장항선 운천대야 구간 복선화, 서해선과 경부고속선 연결 사업이 속도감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충남은 관계부처와 긴밀히 협조하여 마지막까지 심기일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